큰 차와 작은 차. 큰 차는 많은 화물을 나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기름을 많이 쓰고 운전에도 신중해야 하고 사고가 나거나 고장이 날 경우에는 화물을 옮겨 실는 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반대로 작은 차는 출발과 정지가 쉽고 장애물이 생겼을 경우 급회전의 대처가 가능합니다. 골목골목도 물건을 배달할 수 있고 만약에 고장이 정이 급하면 가방이나 짐을 어깨에 둘러매고 뛰어갈 수도 있습니다. 큰 차가 좋다 혹은 작은 차가 나쁘다는 고정관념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고나 안전도는 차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운전수의 상태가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태양광 업계도 마찬가지여서 회사의 규모와 안정도의 보장은 정비례 관계에 있는 것은 아니니 모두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지만 정확하고 부드럽게 준법 운전을 하는 업계를 만난다면 조금 더 편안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